안녕하세요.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감사한 것뿐이네요. 가까운 곳으로 이사해서 교회를 섬기게 된 것과 성도들의 기도에 힘입어 조용히 군생활을 무사히 마치고 전역하게 된 것을 감사하고, 코로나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성도들 모두 함께 꿋꿋하게 예배생활 잘 해나가는 모습 보면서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.
2020년 코로나로 인하여 모두가 힘들었지만 저에겐 다른 해보다 감사 조건이 많은 한 해입니다. 몇 가지만 간추려보면, 첫째, 코로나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는 가운데에도 큰 어려움 없이 큰아들의 혼례를 무사히 치를 수 있어 감사했고, 새 가족 며느리가 생겨 감사합니다. 둘째, 항상 궁금하고 그리워했던 동성교회로 돌아와 성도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셋째, 교통사고로 차를 폐차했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도우사 큰 부상 없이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동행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이 순간에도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아름다운 가을을 느끼게 하시며 건강과 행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.
올 한 해도 하나님 은혜로 코로나 잘 이기고 나가게 하시고 가정에 어려움 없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손자 좋은 학교 들어가게 해서 감사하고 우리 손녀딸 원하는 학교에 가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김승혜 권사입니다. 코로나로 인해 다들 힘드시죠? 저 역시 바쁘게 하던 일이 뜸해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로 인해 내 자신이 무기력해지고 나태해지는 걸 보면서 이건 아니다 싶어 하나님과 교감하는 시간을 더 많이 늘렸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.
올해도 코로나 때문에 어려웠지만 수확이 잘 돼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도훈이의 감사 영상. 엄마가 맛있는 거 사주고 학원 보내주고 예쁜 옷도 사준 거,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재밌게 놀아주고 드림디포 가서 맛있는 거 사준 거, 할머니가 목욕시켜주고 키워주시고 머리 빗겨준 거, 맛있는 밥상 차려주고, 아빠가 독서 골든벨 공부해주고 재밌게 놀아주고, 엄마 없을 때 엄마 없을 때 돌봐준 거. 예수님 사랑해요. 고마워요.
우리 가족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교회 잘 다닐게요. 하나님 사랑해요.
목사님 고맙습니다. 사랑해요. 사랑해요.
오늘 처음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돼서 감사합니다. 저번 주 선유도에 가서 여러 풍경과 형과 동생들을 만나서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희가 코로나여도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두려움 속에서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청소년부 친구들이 하나님 예배 안에서 찬양하고 말씀 듣고 회개하는 시간을 만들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담임 목사입니다. 올해 저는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을 잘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인도하시는 것을 바라볼 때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깊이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